이건 어떤 거냐면 이런 느낌이야. 이런 느낌. 내가 원하는 거는 이런 느낌. 때리고 마는 거. 그냥 풀고 마는 거. 더 진행을 해서는 안 돼. 풀고 마는 거야, 그냥. 자, 풀고 만다. 그렇지, 이렇게 돼야지. 딱 내보내고 끝내야 되는데 끝까지 따라가는 거야. 음. 끝까지 막 계속 등을 밀고 있는 거야. 풀고 끝내야 돼. 그게 릴리스거든. 풀어줘야 돼. 풀어. 그렇지. 풀어줘야 돼. 그렇지. 진짜 별거 아니거든. 그렇게 치기 시작하면. 자, 가서.
그럼 김국진처럼 말하면서 칠 수 있겠네요.
어, 그럼. 풀어. 음. 지금도 공 머리를 이렇게 때린 건데 남들은 다 이 원인을 고개를 들어서라고 할 거야. 근데 그건 결과물이고 내가 이 바닥에다가 놓는데 고개를 들 일이 없지, 사실. 바닥에다 놓을 건데 고개를 들 일이 없어. 저기다가 던지려고 하니까 그런 거야. 자꾸. 타겟이 저쪽이니까. 풀어. 지금도. 여기까지 안 푼 거야. 음, 계속 가져간 거야, 지금도. 탑에서 탁 놔. 이렇게 쳐야지. 방향은 둘째 치더라도. 어, 풀어줘, 그냥. 그러니까 진짜 요령을 배워야 돼, 요령. 어, 너무 쉽지. 그냥 여기가 끝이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럼 못 맞출 일이 없어. 반원이 없어. 없어. 그렇지. 딱 그거야. 내 느낌은 진짜 이거야. 근데 영상은 이렇게 보여. 거리 다 나가잖아. 뻗을 거 다 뻗고. 그렇지. 거기 허접하게 끝내, 그렇게. 그래야 피니쉬가 그 느낌을 딱 쳐야 피니쉬가 이렇게 딱 넘어가는 거야. 거기가 작은 느낌이 들어야 돼. 여기가. 여기가 작어. 되게 작은 느낌. 일도 뻗지 마. 완전 작은 느낌. 어, 좋아. 거기를 계속 뻗으려고 하니까 미니까 이렇게 얘가 돌아가질 않는 거야.
원의 반을 없애버려. Good! Good shot. 좋아. 더 줄여. 그럼 피니시 완전 자동으로 나올 거야. 진짜 부드러워야 돼. 그쪽이 없어. 그렇게 넘어가야 돼. 지금 너가 그 느낌을 받았어. 조금도 밀지 않는다. 밀지 마. 그렇지. 완전 자동. 진짜 원심력만으로 치는 느낌. 근데 왠지 이렇게 해줘야 될 것 같잖아.
네네.
그것 때문에 망해. 이쪽은 없어. 그래, 딱 거기까지야. 딱. 지금도 돌고 싶지.
네네.
그냥 접어, 접어. 왜 여기를 이렇게 불편하게 올려? 접어, 그냥.
아, 아.
아니, 아니.
이렇게?
그렇지. 그렇게 접는 거야. 어, 진짜 그 느낌이거든. 봐봐. 돌아서서 내가 안 돌 거니까 이렇게 잡아 빼려고 하잖아? 그럼 어떤 느낌이 드냐면 막히는 느낌이 들어. 그래서 골퍼들이 이거 블락되는 느낌이 드니까 아, 몸을 열어줘야 되는구나 이렇게 판단하거든. 근데 그게 아니라 이거는 풀면 해결되는 거야. 풀면. 풀어서 어, 완전 접어버리는 거야 그냥. 그 느낌이 너무 허접한 느낌이 든단 말이야.
네네.
근데 그게 맞아. 그렇지. 그래야지 팔로우 스루가 완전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야.
음.
음. 성의 없게 느껴지는 느낌일 거야. 너무 쉽지.
네.
어, 어, 그렇게 쳐야 돼.
훨씬 편한데요. 근데 또 모습은 그렇게 뭐 엄청 다르진 않은.
어, 그러니까. 봐봐. 피니쉬가 딱 자동으로 나오는 거야.
네.
얘가 진짜 알아서 가서 딱 때리는 거지.